안녕하세요. 파킨슨 환자분들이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 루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렇게 영상 길지 않습니다. 10분 안에 끝나니까 매일매일 이 10분 정도는 내 몸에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이 영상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선포하기입니다. 나는 파킨슨을 이겨내고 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나는 파킨슨을 이겨내고 있다. 두 번째, 시작! 나는 파킨슨을 이겨내고 있다. 마지막 세 번째, 시작! 나는 파킨슨을 이겨내고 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양손을 하늘 높이 찔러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양손을 쫙 펴서 하늘을 찌르는 게 중요합니다. 잠깐 숨 돌렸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위를 찔렀으니까 이번에는 옆을 찔러 볼 거예요. 옆을 찌르는데 동시에 찌르는 게 아니라 한 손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손을 펴주시고 다시 돌아올 땐 주먹을 쥐었다가 뻗었다가 주먹, 뻗었다가 주먹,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왼쪽부터 시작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요렇게 하면서 한 손씩 하면서 약간 사선으로 뻗어주는 거예요. 자, 왼쪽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에는 앞으로 뻗어주는 건데 이번에는 손바닥을 앞으로 쭉, 다시 돌아올 땐 주먹 뻗고 주먹. 시작. 하나, 둘, 셋, 힘차게. 넷, 구령도 함께 하세요. 다섯, 목소리 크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뻗을 때 발이랑 함께 함께 해주는 거예요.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잠깐 숨 좀 돌리시고요. 체력이 못 따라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잠깐 정지하셨다가 숨 좀 돌리시고 다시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렇게 손을 모아서 뻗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한쪽 손을 돌려가면서 시선 따라가고 돌아오면서 박수. 다시 한번 시선 따라가면서 돌아갔다가 돌아오면서 박수. 해볼게요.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네, 땀이 나기 시작하네요. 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드셔가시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 다리 운동인데요. 종아리 뒤꿈치 들면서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종아리 근육 강화하는 건데요. 바로 20개 시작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은 발을 이렇게 옆으로 벌리는데 쓸고 가는 게 아니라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서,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서 오는 겁니다. 왼발부터 시작해 볼게요. 양손은 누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허공에 두셔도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것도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나 이제 발이 끌리는 분들, 발 잘 들 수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운동 많이 해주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렇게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양손 양발 같이 가시면 안 돼요. 교대로 걷는 것처럼 시작해 볼게요. 20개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마지막으로 앉아서 할 수 있는 손 운동 같이 이거 카운팅 하는 거 해볼게요. 반대로 피는 것까지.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좀 땀이 나죠? 마지막으로 나는 파킨슨을 이겨내고 있다 세 번 외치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나는 파킨슨을 이겨내고 있다. 따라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나는 파킨슨을 이겨내고 있다. 마지막, 나는 파킨슨을 이겨내고 있다. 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렇게 힘들진 않지만 이걸 매일매일 하게 되면 분명 운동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영상 저장해 놓으셨다가 매일매일 10분씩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